우리가 기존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라고 하면 순수 내연기관이 메인 powertrain이고 하이브리드는 약간 사이드에 번외로 있는 그런 powertrain이다. 하지만 연비가 좋고 친환경적이다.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 역시도 그래왔고요. 현대기아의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2020년부터 2025년 1분기까지 다양한 차종에 두루두루 사용되어 왔고, 이제부터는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추가되는 차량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어떤 변화를 이뤄냈는지, 이런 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구매하실 분들이 어떤 장점을 누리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존의 1.6 터보 하이브리드와는 어떤 점이 다른지 보기 전에 현대기아에서 사용하고 있는 병렬식 하이브리드 구조에 대해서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중요한 구성 중에 하나가 모터인데요. 현대차그룹이 하이브리드에 사용하고 있는 모터의 분류는 모터 개입 위치에 따라서 P0부터 P4까지 나뉩니다. 총 5가지고요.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P0 모터와 P2 모터가 사용됐어요. 쉽게 말하면 P0 모터는 엔진과 벨트로 연결되어 있고 엔진의 시동과 발전 역할을 합니다. 엔진이 꺼져 있다가 다시 돌기 시작할 때 이 P0 모터가 벨트를 돌려서 엔진의 크랭크축을 돌리게 되는 거고요. 엔진이 돌고 있을 때는 발전기, 즉 alternator처럼 회전력을 얻어서 전기를 만들어내고 만들어낸 전기를 배터리로 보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P2 모터는 시내 주행이나 저속에서 엔진을 돌릴 필요가 없다고 차량이 판단을 하면 P2 모터만으로 차량을 구동하게 되고요. 필요시에는 엔진과 함께 차량의 구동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구동뿐만 아니라 차량을 제동할 때 P2 모터를 통해서 밖의 운동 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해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회생제동 역할도 같이 하는 거죠. P0 모터와 P2 모터를 조합하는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실제로 연비 개선 효과와 주행 성능 측면에서 의외로 꽤 좋은 균형을 보여줬는데요. 동일한 배기량을 가진 순수 가솔린 대비해서 약 30에서 40% 정도 연비가 좋았었고요. 효율 측면에서도 이점이 컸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1.6 터보 하이브리드에 적용된 P0 플러스 P2 모터의 구조가 대형급 차량이나 출력을 높게 쓰고 싶을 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점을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었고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많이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타봐도 그렇습니다. 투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급까지는 정말 만족스러웠지만 카니발이나 스타리아에서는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었으니까요. 이 P2 모터가 혼자서 주행 모터 역할을 해야 되니까 모터 자체를 키우면 변속기 패키징 공간에 한계가 있고 P0 모터는 엔진과 벨트로 연결되기 때문에 직접적인 구동 보조 기능이 제한적이었어요. 이런 한계를 벗어난 설계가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저거 뭐 기존에 있던 설계에다가 2.5 터보 엔진만 갈아 끼운 거 아니냐, 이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2.5 터보 하이브리드에는 P1 플러스 P2 모터가 조합이 되는데요. 2.5 터보 하이브리드에 적용된 P1 모터는 엔진과 벨트로 연결되는 방식이 아니라 엔진과 직접 연결됩니다. 이렇게 직접 연결되면 뭐가 좋냐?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엔진을 돌릴 때 P1 모터가 엔진과 직접 연결되어 있으니까 기존 P0 모터에서 한계점이었던 벨트 마찰로 인한 손실이 없고요. 엔진 시동이 필요할 땐 부드럽게 엔진의 크랭크 축을 돌려서 에너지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1.6 터보 하이브리드에서 P0 모터의 아쉬움이었던 구동력 제공의 부재, 2.5 터보 하이브리드에 적용된 P1 모터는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위치하기 때문에 주행 중에 추가 구동력을 보태줄 수 있어요. 순간적인 출력을 원할 때 P1 모터가 엔진과 P2 모터와 함께 합산 토크를 더해줘서 가속 성능을 높일 수도 있고요. 엔진의 부하가 낮아야 할 때는 발전기 역할을 하면서 배터리 충전을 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 NVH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가장 거슬렸던 것 중 하나가 엔진 시동 순간의 진동과 소음이었습니다. 1.6 터보 하이브리드도 개선됐다고는 했지만 소음과 진동이 완전히 없진 않았거든요. 2.5 터보 하이브리드는 P1 모터를 통해서 엔진을 즉시 돌릴 수 있는 구조라서 모터만으로 주행하거나 정차해 있다가 엔진이 갑자기 돌 때 시동 충격이 덜하죠. 여기에 엔진과 연결된 P1 모터가 모터의 토크를 조절해서 소음 진동 측면에서도 기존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모터의 구조적인 차이점을 말씀드렸는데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차량이 서 있다가 서서히 앞으로 나가는 발진 구간하고 주행 중에 모터만으로 차량을 구동하는 EV 모드에서는 충전된 배터리 전력을 사용해서 엔진의 동력 없이 P2 모터만으로 주행을 하게 되고요. 이땐 엔진과 P1 모터는 작동하지 않는 상태고 엔진의 힘을 바퀴로 전달하는 엔진 클러치는 떨어진 상태겠죠. 다음은 급가속하는 상황이나 오르막 구간 등의 차량이 큰 힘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구동되는 하이브리드 모드입니다. 이땐 엔진 클러치가 연결되면서 엔진이 돌게 되고요. P1 모터도 주행 조건에 따라서 구동력을 추가로 전달하게 됩니다. 다만 배터리의 전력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엔진 클러치가 분리되고 P1 모터는 배터리를 충전함과 동시에 P2 모터는 배터리의 전력을 활용해서 차량을 구동하는 직렬 하이브리드 형태로 바뀝니다. 반대로 브레이크 페달을 밟거나 내리막 주행 시에 감속할 때 회생제동 모드에서는 엔진 클러치가 분리가 되고요. P2 모터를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엔진 단독 구동 모드인데요. 순수 내연기관 차량 주행 개념과 같이 엔진이 돌고 엔진 클러치가 붙고 변속기를 통해서 차량이 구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P1, P2 모터는 당연히 off, 꺼져 있는 상태일 거고요. 이렇게 다양한 주행 및 감속 상황에서 P1, P2 모터가 단순하게 동력원 역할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유기적으로 작동하면서 차량의 주행 효율과 동력 성능을 좌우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전기 발전을 담당하는 등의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2.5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탑재되는 2.5 터보 엔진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P1, P2 모터 변속기를 통해서 엔진을 최대한 고효율로 돌리고 유지한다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구동을 주로 담당하는 P2 모터를 활용하면 엔진의 토크를 고효율 영역으로 쉽게 끌어올릴 수 있겠죠. 동시에 변속기 기어단의 최적화를 통해서 엔진의 회전수도 효율이 높은 구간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변속기를 활용해서 엔진 효율을 끌어올릴 기반을 마련했다면 다음 관건은 엔진 자체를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냐인데요. 효율을 위해서 첫 번째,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엔진을 직접 돌리는 스타터나 에어컨 컴프레셔 같은 기계식 부품들이 많았는데 이런 기계식 부품들을 다 전동식으로 바꿔서 엔진이 꼭 필요한 곳에만 힘을 씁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부하를 줄이면 연료 소비가 확실히 감소하겠죠. 두 번째로는 하이브리드 최적의 고효율 사이클 적용입니다. 기계적인 압축비를 12.0까지 높이고 흡기 밸브를 늦게 닫아서 실제로 압축되는 혼합기의 양은 줄이면서도 팽창은 그대로 유지하는 과팽창 사이클을 구현했는데요. 압축할 때 필요한 에너지는 줄이고 연소 후에 발생하는 에너지는 더 오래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엔진의 효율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혼합기 유동 강화 기술입니다. 높은 압축비에서 연소가 빠르고 안정적으로 일어나려면 연소실 내부에서 공기와 연료가 잘 섞여야 되는데요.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피스톤의 상단 형상을 정밀하게 설계해서 혼합기 흐름을 최적화했다고 해요. 3단 분사 제어 영역을 고효율 운전 구간까지 넓혀서 엔진의 노킹을 억제하고 연소 속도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엔진의 효율적 설계를 동시에 했기 때문에 실제로 도심을 달릴 때는 전기 모터 위주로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고속으로 갈수록 터보 엔진이 발휘하는 강력한 힘으로 안정감 있고 시원한 가속을 즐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경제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킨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래서 성능은 얼마나 좋아진 건데 이걸 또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죠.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성능을 이야기하려면 시스템 출력 향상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인한 효율 향상, 변속 품질과 NVH 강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동력 성능부터 말씀드릴게요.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P1 모터는 엔진과 직접 연결돼서 에너지 손실을 줄이고 P2 모터는 바퀴를 굴리거나 전기를 만들어내는 기존 역할을 그대로 수행합니다. 이렇게 두 모터가 함께 엔진의 힘을 보태주다 보니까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의 강력한 토크를 통해서 답답하지 않게 주행할 수 있고, 고속 구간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동시에 힘을 내서 동력 성능이 한층 강화됐어요. 자, 예를 들어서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실린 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기준으로 하면요, 합산 출력 334마력으로 빠른 가속과 강력한 견인 능력을 보여준다고 해요. 2.5 터보 순수 가솔린 대비 최고 출력은 19%가 늘었고요. 최대 토크도 46.9kg 포스미터로 9% 증가했습니다. 남양연구소에서 측정한 제로백은 7.3초로 2.5 터보 가솔린 7.9초 대비해서 0.6초가 단축됐어요. 그리고 중고속 가속력인 시속 80km부터 120km까지 가속하는데 4.5초로 2.5 터보 가솔린 5.2초 대비해서 0.7초 단축됐습니다. 이건 시승기에서 직접 재보도록 할 거고요. 가장 중요한 연비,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이륜 7인승을 기준으로 인증받은 연비는 복합 14.1km/l입니다. 2.5 터보 가솔린 연비 9.7km/l 대비 45% 늘어났고요. 이 정도 크기, 무게를 생각한다면 훌륭한 연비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시스템 효율 측면입니다. 새로 추가된 P1 모터가 엔진의 시동 시간을 줄이고 연료 소비를 아껴주게 되는데요. load leveling 제어라고 해서 엔진이 최적의 운전 영역에서만 힘을 내도록 P1과 P2 모터가 토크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1.6 터보 하이브리드에서 P2 모터만으로 구동을 돕는 것에 한계를 느꼈던 부분을 P1 모터도 이제는 같이 담당하다 보니까 훨씬 촘촘한 제어가 가능해졌거든요. 이런 과정으로 인해서 1.6 터보 하이브리드 대비 약 3% 정도 연비가 좋아졌고, 변속기의 효율 상승, 하이브리드 제어 최적화로 추가 1.3% 정도의 연비를 더 개선해서 1.6 터보 하이브리드 대비 총 4.3%의 연비 개선 효과를 이뤄냈다고 해요. 이런 성능뿐만 아니라 승차감에 영향을 미치는 정숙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진동과 소음 억제가 필수인데요. 주행 중 엔진 회전으로 생기는 진동과 booming을 상쇄하는 기술인 EFC를 확대 적용해서 3000rpm 영역까지 booming과 진동을 잡아줍니다. 이 EFC는 쉽게 말하면 엔진으로부터 발생하는 흔들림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모터를 구동해서 booming과 진동을 중화시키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음 진동 제어는 주행 중에도 중요하지만 정차 중에 배터리를 충전해야 될 때 엔진이 작동하면서 진동이 느껴지는데, 이 진동을 EFIC 기능을 적용해서 정차 시에 엔진이 돌더라도 차 안에서 느끼는 진동이 훨씬 줄어들게 되는 거죠. 결국 이런 기술들이 합쳐져서 이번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잘 달리고 기름은 덜 먹으면서 조용하고 편안한 powertrain으로 개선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속력과 연비가 모두 향상됐고요. 변속도 부드럽고 엔진이 개입하는 순간의 어색함이나 소음도 확 줄어들 겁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건데요. 스테이 모드와 V2L 기능입니다. 쉽게 말해서 시동을 끄고도 냉난방이나 오디오, 안마 시트 같은 모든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스테이 모드를 사용하시려면 배터리 충전 상태와 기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스테이 모드로 진입하면 엔진 구동은 멈추고 기어가 다른 단에 있더라도 P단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스테이 모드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스테이 모드 사용 예상 시간과 사용 중인 전력량을 클러스터 화면에 표시해주게 됩니다. 이 스테이 모드는 수동 진입과 순정 내비게이션 연동 예약 진입, 이렇게 두 가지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수동 진입 모드는 정차 중 P단으로 변경하고 내비게이션이 표시되는 AVNT 화면을 보고 하이브리드 모드에서 직접 설정할 수 있고요. 배터리 충전 상태가 40에서 60%는 있어야 작동합니다. 수동 진입 모드와 사용 시간은 사용 조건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10분에서 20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고전압 배터리의 용량이 30% 이하면 스테이 모드는 자동으로 종료되고요. 내비게이션 연동 예약 진입 모드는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설정하면 스테이 모드 예약 여부 탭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스테이 모드 진입 동의를 눌러주시면 스테이 모드가 작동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목적지 도착 2km 전에 배터리 충전 상태가 70에서 80%가 되도록 차량의 배터리 충전량을 조절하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연동 예약 진입을 하시는 경우에는 70%에서 80%의 고전압 배터리 충전량으로 사용하시다 보니까 최대 1시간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1시간 30분 동안 미조작하거나 충전량이 30% 이하로 떨어지면 스테이 모드는 종료되고요. 방금 설명드린 스테이 모드뿐만 아니라 이번 2.5 터보 하이브리드에서 기대되는 실내 V2L이 적용되는데요. 고전압 배터리 용량 80%에서 30%까지 쓴다는 기준으로 1kW 소비 전력을 가진 전자레인지는 약 30분, 1.5kW 소비 전력을 가진 커피포트는 약 20분, 0.2kW 소비 전력을 가진 빔 프로젝터는 약 4시간, 0.01kW 소비 전력을 가진 LED 조명은 약 80시간 사용할 수 있는 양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스테이 모드나 실내 V2L, 그동안 전기차에서만 경험할 수 있었던 기능을 이제는 하이브리드 차량에서도 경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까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시작으로 앞으로 다양한 차종에 적용될 2.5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특징을 정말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친환경이라는 측면에서 더욱 각광받고 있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추후 구매를 생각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직접 타보고 느끼고 방금 제가 입 밖으로 뱉은 말이 맞는지 시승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